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칠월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어서 팔월 운세 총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팔월 총운세를 본다면요.
네.
팔월 총운세는 소비 운세예요.
소비, 네.
예. 그래서 팔월 운세는 사람이 준비하는 기간이다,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왜냐, 팔월 달은 좋은 운세로 볼 수가 없어요.
음,
팔월 달은 창업을 해서도 아니 되는 달이고, 소비가 많고 모든 게 중간 기로에 서 있는 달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뭘 많이 사서 소비가 아니라 팔월 달은 나도 모르게 그냥 마음이 뜨는 달이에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뭐 이직이라든지,
그래, 그렇죠. 그래서 이직도 하고 싶고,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싶고, 아니면 또 새로운 걸 뭘 하고 싶고, 그래서 일 년을 놓고 봤을 때 팔월 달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네,
이거는 어른이고 애들이고 다 상관없이 팔월이 사람이 나태해지고 칠, 팔월이 나태해지면서 굉장히 힘이 드는 수예요.
네. 또 날도 덥고 이러니까.
예, 예. 모든 면에서 팔월은 좋은 운세가 아니에요.
음,
직장을 다닌 사람 완벽하게 안전 직장으로 가라. 또 사업을 하던 사람도 그대로 조금 불편해도 그냥 팔월은 잘 넘겨라.
음.
그럼 구월 달부터는 조금 조금 나아지기 시작하는 운세다. 그렇게 해요. 팔월은 좀 뭐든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또 사람의 용기마다 다르기 때문에 좀 팔월에 좋은 사람도 있겠죠?
그렇죠. 팔월에 좋은 사람들은 극히 힘든데, 성격상으로 머리가 똑똑하고 태어날 때 자기가 어, 사주팔자 직성이 세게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직성이 센 사람들.
그러면 그 팔월 달 같은 때 운수가 좋은 사람은 누구냐? 닭띠들. 닭띠.
아, 정말요?
예, 예, 예.
삼재인데도 팔월에 또 괜찮나 봐요.
닭띠들이 인성이 밝고 머리가 똑똑하고 또 야물어요.
음,
뭐 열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열을 놓고 봤을 때 일곱 명은 괜찮은 달이에요.
네, 그렇죠.
닭띠하고 소띠하고 뱀띠가 지금 저기잖아요.
네, 네.
삼재잖아요. 그런데 소띠들은 이 팔월 달 되면 모든 날개를 피는 달이에요. 날개를 쭉 피는 달이고, 닭띠들은 힘이 드는데 스물여덟 닭띠들은 이제 사위에 첫발 내딛는다고 보면 돼요.
음,
차에. 그래서 이 팔월이 괜찮은 달이다. 삼재 중에도 잘 풀리는 사람은 잘 풀려요. 근데 이제 뱀띠들이 제일 지금 고력을 겪고 있고, 소띠들은 그 와중에도 결혼의 문도 척척 열리고 직장의 문도 열리고 괜찮은데, 닭띠들은 칠월 달까지 고생했다면 팔월부터는 웃기 시작한다.
음, 음.
요렇게 한번 보면 돼요.
아, 그러면은 팔월 달에는 뭐 닭띠랑 소띠는 괜찮은 띠고, 뱀띠가 안 좋은 띠고.
괜찮은 때, 예, 예, 예.
음. 아, 네, 선생님 팔월 운세 잘 들었습니다. 이거 잘 참고해가지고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